이번 회 죽은 줄 알았던 지호가 살아 돌아왔습니다. 마 회장은 손자인 지호가 죽었다는데도 태연한 태도로 일관했는데요. 역시 마 회장은 차기 회장으로 지호를 앉히려고 잔뜩 벼르고 있던 겁니다. 지호가 살아 돌아올 수 있었던 이유는 마 회장이 뒤에 있었어였죠. 마 회장은 지호를 살려내 회장으로 추대하려 합니다. 유경과 해수는 이를 두고 볼 수 없다며 판을 뒤집을 방도를 찾아내죠. 그 가운데 지호는 해수로부터 한별이를 빼앗아 가기 위해 난리를 치게 되는데요. 이 일로 불쌍한 한별이는 기절까지 하게 되고 병원에 실려갑니다. 한편 주범석은 지호를 살인교사 혐의로 기소하려 하지만 실패하는데요. 결국 유경은 마 회장에게 지호가 가짜라는 폭로를 하고 맙니다. 한편 유경은 지호를 끊어내기 위해 지호가 가짜라는 사실을 폭로하게 되는데요. 구독과 좋아요는 제게 큰 힘이 됩니다. 알림 설정도 잊지 마세요.